네, 최근에 신림동 흉기 난동을 비롯한 강력 범죄가 잇따르면서 호신용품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도 크게 증가했습니다.
네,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위기감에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한 호신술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. 긴급 상황에서 현실적인 대처법, 윤웅성 기자가 직접 배워봤습니다.
대낮 서울 신림역 부근에서 발생한 조선의 흉기 난동으로 한 명이 숨지는 등 인명피해까지 생기면서 호신용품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었습니다. 실제 인터넷 쇼핑 사이트에는 인기 품목 상위 다섯 개 가운데 세 개가 호신용품과 관련될 정도입니다. 삼십 년 넘게 호신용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업체에도 최근 구매 문의가 다섯 배 넘게 폭증했습니다. 가스총부터 전기충격기, 삼단봉, 호신용 스프레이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. 과거에는 이렇게 큰 소리를 내는 호신용품도 많이 팔렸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강력한 제압이 가능한 전기 충격기의 수요가 늘었습니다. 최근 잇단 흉기 난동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정도로 경찰의 허가가 필요한 제품을 찾는 이들이 많아진 겁니다. 여성뿐 아니라 남성들의 구매가 증가한 것도 눈에 띕니다.
예전에는 거의 한 칠 대 삼 정도로 여성 고객층이 많았거든요. 남성분들의 그 관심도가 늘어났고요. 보통 한 오 대 오 현재는.
경찰 내 호신술 전문가로 유명한 김영주 경위에게 위험한 상황을 만났을 때 대처법을 물었습니다. 일단 흉기를 든 상대로부터 도망칠 수 있다면 벗어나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말합니다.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흉기범과 마주쳤다면 뒤로 물러서기보다 흉기를 든 손을 제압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
오히려 물러나다가 찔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배를 맞았을 경우에 치명상을 입을 수 있어요.
하지만 호신술을 배웠다고 흉기를 든 상대를 제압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때문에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대걸레나 의자처럼 흉기보다 긴 물건을 이용해 거리를 벌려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
흉기를 든 상대와는 이렇게 의자라든지 주변 물건을 이용해서 거리를 벌리는 게 중요합니다.
주변에 활용할 만한 게 없다면 가방 등 지니고 있는 물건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겉옷이나 우산, 벨트 등 무엇이든 흉기범과 거리를 유지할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. 전문가들은 직접 제압하려 하기보단 경찰이 출동하거나 주변의 도움을 받도록 시간을 버는 데 주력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.
그 상대의 그 공격에 갑작스럽게 어떤 생각이 잘 안 나죠. 이런 때는 뭐 막는다든지 아니면 거리를 띄운다든지 그런 사태 파악을 하려고 하면은 호신술을 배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
잇단 흉기 난동 사건에 살해 예고 글까지 확산되면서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YTN 윤웅성입니다.